주사위.
페이스 만담.
아!
어?
좋은데?
미쳤다. 미쳤다.
뭐야?
오케이.
나와, 이 새끼야.
<laughs>
<laughs>
나도 벌집은 있어.
좋죠!
나도 벌집은 있어.
좋죠!
아, 네이스!
네이스! 아! 아!
이거 로켓 쓸 수 있냐?
이걸? 로켓 타고 저거 K초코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어, 안 하다는데? 아니,
어림도 없지.
가야지.
뭐.
이걸 실제로 아니고?
어울려 가야지.
오!
우와!
성배다, 성배. 아! 아!
아!
아!
어?
와.
어.
이걸?
됐다.
진짜 억까 싸움인데, 씨발.
깠다. 오케이.
야, 이거 뭔데?
개재미긴, 개재밌어 보이는데?
아니, 진짜 내가 그냥 예상한 그대로인데?
아, 재밌어 보이긴 한다.
쉣.
아니, 미친, 이거 뭔데?
아니야. 와!
자, 우리는 끝났어.
오오오.
에.
개재밌어 보이고.
아, 야, 이거 준매가 이기는 거 아니야?
쉣.
100%?
야, 이거 우리 이길 수 있냐?
<laughs> 너무 달아.
<laughs> 총 있다, 총 있다. 아!
한번 땄어.
아, 한 번에 한 발씩인데?
뭐, 총이 없는데? 아, 씨.
그,
아! 총 어딨노?
아, shit!
아! <laughs> 아, 리스폰이 또 있구나.
여기 있구나.
오! 오, 하, 무빙, 무빙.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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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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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나이스!
아, 쉣! 왜 이렇게 잘해, 니네들? 아, 왜 이렇게 잘해?
아! 아, 너무 달아.
나 못 맞추겠어.
개 아프.
아니, 씨.
너무 달아.
나만 다구니까 왜 나만 죽여, 개들아.
아니, 너밖에 안 보여, 스폰에. 여기 가운데.
왜, 야, 왜 나밖에 안 죽이냐고.
그러니까 스폰에서 너밖에 안 보여.
아, 백마. 아, 백마, 저거.
<laughs>
아!
아, 맛있다.
예, 오!
여기 뭔 날리고.
어, 살려주세요.
무슨 일이고.
아,
아!
아, 왜 이렇게 어렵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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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아, 내 헛가스가 개재밌는데?
아,
아!
나이스.
아, 뭘 써야 되지?
레킹볼?
저거,
아.
저, 뭐지? 저, 뭐냐? 선인장.
아, 보호, 위장, 위장.
이장이야? 아, 개쓰레기.
이런? 개새끼야.
오, 이거 원격이구나. 오.
아니, 아, 거북이네?
Holy shit.
야, 치킨은 피가 없으니까 봐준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와, 이걸 봐주네.
아, 전 꼴등이잖아요. 전 꼴등이잖아요.
오, 이거
정진이
Remember you.
꼴등?
형은 나가 있어 몰라?
어? 지금 꼴등? 지금, 어?
어, 근데 풀피네?
어, 풀피네? 근데 백마도 풀피잖아.
어?
아이, 뭔 소리야. 아,
<laughs>
<laughs> 아, 아, 백마, 맞아라.
아,
미친.
미쳤다.
아,
존나 아프게 맞는데?
어, 왜 이렇게 잔인하냐, 게임이.
오케이. 넌 죽여버리겠어. <laughs> 베이스.
뭘까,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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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너네 피를 깎을까, 열쇠로 칠까? 아, 피는 필요 없는데, 열쇠. 뭐야, 저거.
뭐야, 이거?
아.
홀리 쉣!
아, 이거 근거리 발사네, 이거는.
데미지가 높겠다 대신에.
그러겠지.
아니, 이걸 자가치유래?
이걸 힐을 한다.
와, 이걸 치유를 한다고?
와.
아.
어?
아,
설마 파란 색깔로? 쟤 가봐. 사신 뭐 그럴 수도 있잖아.
아, 이걸?
어림도
아, 이걸?
가라, 양중, 가라, 마달.
웃는 거 봐.
이걸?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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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참, 모두.
저게 뭐노? 이게 뭐노?
뭔데, 뭔데, 뭔데?
이게 뭐노?
이거 터뜨리면 어떻게 될 것 같냐? 이거 터뜨리면
이건 너무한 거
야, 죽었어.
미친.
아니냐고.
죽었는데?
<laughs> 죽었어.
뭐야? 야, 뭐야? 이거 왜 죽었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와, 이걸 진짜 죽여?
아, 그럼 저기서부터 시작하는 건가?
와, 이걸 죽이네.
아, 저기서부터 시작하는 거네.
와, 열쇠 파밍한다, 와.
야. 와, 때리는 거랑 죽이는 건 차원이 다르지.
와, 어, 뭐지, 이거는?
미니게임, 미니게임.
이걸 바운스 볼이?
바운싱 볼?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아.
아, 이거 그거네.
아, 이건 AD밖에 없다.
아, AP가 좀 더 좋은데.
뭔지 알 것 같아.
아, 뭔지 알겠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고.
뭐야, 공이 늘어나고 있어. 아, 미친.
아니, 내 시선에 따라 달라져.
미친.
아, 뭐야.
오! 오!
미친.
개물! 개물! 와, 개!
뭐야. <laughs> 개바지.
야, 왜 나만 공격해, 개새끼들아!
공 존나 많아, 공 존나 많아. 공 존나 많아.
아! 왜 나만 공격하냐고!
어, 어지러워, 야, 어지러워. 야, 어지러워.
공 존나 많아.
아!
공 존나 많아.
아니, 몇 개노.
아, 뭐야!
아,
아!
아니, 무슨 일이고.
아, 씨.
아니.
아, 막을 수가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씨.
아, 나 근데 3등이도 왜.
<laughs> 나 왜 1등이노?
나쁘지 않았다.
개 어이없다. 이걸 선물 상자를?
이걸?
꽉 나와라.
어?
응?
설마.
어?
히오스야.
어?
히오스. 어? <gasps>
와.
어? 와. 이걸 상자를 먹네?
와, 이걸?
와.
잉.
와, 이걸 구구콘을?
설마 아무것도 없겠어? 하?
아, 무조건 이건가 본데?
아, 턴이 25턴이나 있냐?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한 판 하면 1시간 걸리겠는데?
뭐냐? 어.
샷건인가 봐? 아, 자석이구나. 땡겨오는 건가?
에라이 모르겠다.
열쇠를. 열쇠를 땡겨오는 건가 봐.
맞냐?
아니, 이걸 탄다고?
와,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저따구가. 아이,
전략적이었.
<laughs>
뭐야 이게.
아.
아싸! 응. 나와라. 랜덤 박스 뭐야 저거.
뭐냐 이 뭐냐 저 원격 아니야?
코로나 19 아니야? 이게 왜 여기 있노? <laughs>
아, 에반데. 아.
아니 이걸 또?
야, 왜 이렇게 거래를 많이 해?
그니까 어? 개꿀잼이겠노.
어?
이거 뭔지 알겠다.
카트라이더 아니노?
쉣.
이거 딱 봐도 뭔지 알겠다.
오씨, 가속 왜 이래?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오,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개 힘들어, 개 힘들어.
뭐야 이거?
개 힘들어, 개 힘들어.
뭐야 이거?
오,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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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개 힘들어.
저렇게 왜 이러노?
아, 씨, 전추됐노.
겁나 어려운데?
친.
어?
아니, 이게 뭔 일이노.
아!
야, 나 이거 못하겠어.
못하겠대.
아, 이거 겁나 어려워. 나 이거 못 해먹겠음.
<laughs> 어, 어려워. 뭐야. 도대체 왜 이래, 진짜.
개 어려워.
아, 야, 화면도 안 돌아가.
아니, 뭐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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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어디로 가, 이거?
뭐 이거 계속 도는 거야, 설마?
저 2분 정도 동안 계속 도는 건가? 3분?
와, 개끔찍한데, 게임?
와, 이 같은 거. 와, 3분 동안 해야 돼?
와, 고문이다, 고문.
근데 점수는 뭐야?
몰라, 점수 안 올라.
그니까. 끝나면 오른 건가 본데, 이것도?
아야.
길이 안 보여.
<laughs> 길이 안 보이네.
그니까. 아, 눈 아파, 씨.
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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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바퀴 먼저 도는 건가 봐.
아, 오케이. 여유롭게 한 바퀴 더.
와, 이걸 금화가?
오케이. 세 바퀴.
아니, 저는 카트라이더 금화가 아닌데요.
어,
아,
아.
뭐야, 끝이야?
이걸.
아, 저 히오스 뭐야?
히오스, 씨. 자기랑 다른 플레이어로 바꾸는 거네.
그런 건가 봐.
홀리 쉣. 별론데?
오른쪽 가자. <laughs>
오른쪽이 뭐지? 잠깐만. 아, 키구나.
열쇠.
열쇠 먹자, 그냥.
아니, 이걸 진짜 오른쪽으로 간다. 오레노단. 뭐냐, 이거 테란 아니냐?
오!
오,
몰라?
오, 뭐야, 뭐야, 뭐야. 지팡이였어, 지팡이였어.
지팡이 올렸어.
군침이 싹 도노.
아, 아이템이 하나도 없어, 나는.
아이템 하나누.
하나 있잖아.
<laughs>
<laughs>
하나 있잖아.
아니, 이걸 데미지를 받아버리네.
어? 이런 씨발!
네이스. 빠른 충전이야? 아, 이거 딱 봐도 준호가 유리하잖아.
아, 이게 뭐야, 이게.
그니까 왜 이렇게 준호한테 유리한 거밖에 없어.
아니야.
야, 나도 처음 해봐요.
왼쪽 겨냥 길게 누르 오른쪽.
저도 처음 해본다고요.
아, 그러니까 그냥 빨리 쏘면 되는 거네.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 일단 해봐야지.
응, 그니까.
일단 자기 세 개 세 개 하나 이렇게 쏘는 것 같은데?
아,
아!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쏘면 안 되는 거야? 아, 오케이.
안 썼지, 난. 아이고.
오호.
<laughs>
아, 아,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이게 빗나간다고?
응!
오,
오호.
오,
오.
뭐야, 왜 안 맞아, 나는?
아니 빗나가는 거 뭐야? 몇 점인데?
꼴등이다.
아, 또 2등이야.
아니, 또 3등이야.
홍진호다, 홍진호. 아, 아이템 뭐뭐 있지? 아이템 왜 이렇게 많노?
와, 아이템 부자네.
와, 아이템 부자네.
와, 리얼.
잠깐만.
상,
상자가 저기 있지.
아, 이 맘대로 텔포야? 설마?
이거는 무조건 이거지. 이거는 당연히.
아, 히오스 모노.
<laughs> 아, 여기
아,
리얼 히오스?
사용 가능해?
리얼
가능하잖아.
어째 못 감.
시공이야.
어째 나 못 가. 방향이 다르잖아.
방향?
뭐가?
똑같은데?
다 똑같아.
아,
어, 똑같아.
다 똑같아.
방향이 더 가깝네.
빵령? 지금 빵령이 몇 등이지? 3등. 1등이 누구야?
어,
성빈이.
치킨이요.
내가 아이템을 뭘 갖고 있을 줄 알고.
치킨건이야, 치킨건.
아이템 어째 안 봤잖아. 나랑 이동되는 거죠. 이동되는 거에서. 아닌데, 쟤도 있잖아. 히오스. 잠깐만.
이걸
이걸?
마, 사실 나도 있어.
어, 쟤도 있어. 어, 잠깐만. 나 이거 밟는 거 아니야? 빵이 뭐야, 저거?
최고의 악령을 소환한다는데.
좀 무서운데?
해볼까? 이거서
어, 뭐야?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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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이걸 말이? 이걸 말이?
나와라 루미너스.
어?
아! <laughs> 얘!
아, 뭐노?
야, 이거 개 무서운 애야.
어? 왜 뭐 있어?
그게 뭔데?
저 토끼 아니야, 쟤?
토끼 나왔잖아. 쟤 지나가는 데마다 애들 다 죽이고 갈걸?
그래?
가서 이거
그래?
어, 생김새랑 다른데?
쟤 랜덤으로 막 돌아다닐 거야 아마.
어?
주인은 안 맞지?
어?
주인도 맞을걸?
어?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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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laughs> 야, 이걸 쓰는 거야?
어.
아싸! 아싸!
한번 살려줬으니까 봐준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래서 자비를 베풀어야 돼.
아, 이걸 상자를?
뭐야?
야,
봐봐, 봐봐, 봐봐.
얘도 던져?
어, 어,
셋, 넷.
봐봐, 봐봐, 봐봐.
어, 쟤도 움직이네?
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산성속, 산,
아,
점프, 통전 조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뭔지 알 것 같아.
아, 나도 뭔지 알 것 같아.
복잡해.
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이거 줍는 게 뭐라 했지?
R.
좌클릭,
그거 아님?
트임?
좌클릭, 좌클릭.
좌클릭, 좌클릭.